연옥실화 17번째입니다. 제7장 연옥영혼에 대한 믿음. 하느님 마음에 드는 신심. 하느님께서는 무한한 만덕을 갖추고 계신다. 그러나 눈물의 골짜기인 현세에서는 다른 덕, 예컨대 공의보다는 하느님의 인자하심이 보다 뚜렷이 드러난다. 연옥영혼에 대한 신심은 우리로 하여금 이 하느님의 자비를 본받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하느님 뜻에도 맞는 일이다. 왜냐하면 한시 바삐 천국문을 저들 앞에 열어주는 일을 위해 우리는 하느님을 도와드리면서 그 협력자가 되기 때문이다. 성 토마스는 이렇게 말했다. 거룩해진 한 영혼은 하느님께 온 세상보다 더 큰 영광이 된다. 연옥 영혼을 천국에 들여보내는 것은 이 하느님의 영광을 노래할 사람을 늘리는 일이다. 이렇게 한다면 심판 때에 자비를 베푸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마태오복음 5장 7절 라는 말씀이 즐겁게 우리 귀에 들리게 되리라. 성 비안네는 말한다. 지극히 미소한 자인 우리가 하느님 마음에 들 수 있음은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가. 교회의 가르침. 교회는 죽은 이의 운명에 대하여 우리에게 명백하고도 위안이 되는 것을 가르치고 있다. 죽은 이의 생명은 없어지지 않는다. 다만 변화할 뿐이다. 영혼은 한때 육신과 헤어졌다가 세상 말치 때에 다시 결합하여 영원히 하느님의 선미 선덕을 바라볼 것이다. 또 교회는 연옥 영혼을 도와주는 데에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고 있다. 교회는 미사성제, 성무일도, 장례 등 여러 가지 예식으로서 죽은 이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한다. 또 교회는 우리의 용기를 북돋기 위해 힘있는 보호자를 우리에게 붙여준다. 즉, 천국에 있는 모든 성인, 천사의 으뜸인 성 미카엘 대천사, 연옥의 수호자인 성 요셉, 하늘의 모위신 성모님은 우리의 보호자로서 우리의 기도와 희생을 하느님께 전해준다. 성녀 소화데레사는 말한다. 나는 죽는 것이 아니고 생명에 들어갑니다. 제가 이승에서 여러분에게 말하지 못한 것을 당신들이 천국에서 깨닫게 해드리겠습니다. 성인의 권고.
인류 가운데 선발된 성인들은 언제나 죽은 이의 영혼을 돕기 위해 분발해왔다. 구약시대부터 그러했고 특히 유럽의 전란 후에는 도처에서 죽은 이를 위한 기도와 희생이 바쳐졌다. 19세기의 유명한 성직자인 미레리오 신부는 죄인을 회개시키고 연옥 영혼을 위로하기 위해서 전심전력하고 있었다. 어느 날 신부는 자신과 마찬가지로 전교에 종사하고 있는 동료에게 말했다. 당신들은 무엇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고 있나요? 천국을 위해서겠지요? 그렇고 말고요. 저는 천국을 위해서는 일을 하지 않아요. 그건 또 어째서죠? 저는 연옥을 위하여 일하죠. 그리고 거기 있는 영혼들이 확실히 천국에 들어가리라고 믿어요. 저는 고행, 기도, 은사 같은 것을 모두 다 연옥 영혼을 위하여 바칩니다. 우리도 이 훌륭한 사제를 본받자. 구원된 영혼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줄 것이다. 그리스도교의 핵심. 성 아우구스티노는 말한다. 연옥 영혼을 위하여 하느님께 기도 희생을 바치며 가난한 이에게 자선을 베푸는 것보다 더 훌륭하고 적합한 일은 많지 않으리라. 연옥 영혼에 대한 신심에는 자연적인 것은 하나도 없고 모두가 초자연적인 것들이다. 연옥 영혼이 겪는 고통은 육안으로는 볼 수 없다. 다만 신앙으로 알 수 있을 뿐이다. 우리가 바치는 기도와 고행도 하느님만이 아신다. 유명한 페버 신부는 말한다. 연옥 영혼에 대한 신심은 초자연의 중심이다. 다른 신심은 모두 연옥 영혼에 대한 신심을 향하고 있는 것이다. 조제프 드 메스트르도 말한다. 연옥은 상식 중의 하나이다. 계시로만이 아니라 일치로도 알 수 있는 그리스도교의 진실된 내용이다. 크나큰 위안 오자남의 편지. 19세기 이름 높은 문학가이자 자선가였던 오자남은 어머니께서 돌아가셨을 때 어느 편지에 다음과 같이 썼다. 슬픔에 잠겨 나는 위로도 받을 수 없었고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그러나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 상상할 수 없는 아름다운 느낌을 받았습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어머니가 언제나 내 곁에 계신다는 것을 깨달으니 옛날 어머니의 발소리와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또 좋은 일이 생기면 어머님의 은혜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눈물을 흘려도 그 속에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평안함을 느낍니다. 내가 선을 행할 때나 가난한 이를 도울 때 어머님이 사랑하셨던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일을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어머님의 미소를 봅니다. 기도할 때도 어머님과 함께 십자가 아래에 무릎을 꿇었던 옛날 일이 떠오릅니다. 어머니께서 기도하시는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아들을 만나러 가다. 병자 성사를 드리기 위해 한 부부가 임종을 맞이하는 그 부부의 아들에게 찾아간 길이었다. 아들은 임종이 다가오자 이때까지 참아왔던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불쌍한 어머니는 침대 곁에 앉아 있었고 아버지는 슬퍼하면서 방안을 왔다 갔다 서성이고 있었다. 그때 나는 하느님께서는 왜 어머니 마음에 큰 상처를 입도록 그냥 두시는 걸까 하고 생각했다. 그로부터 2년 후 나는 같은 방 같은 침대에서 다 죽어가는 애처로운 어머니의 임종을 지키고 있었다. 나는 어머니를 위로하려 했다. 그러나 어머니는 두려워하지 않고 이렇게 말하곤 곧 숨을 거두었다. 신부님, 저는 아들을 만나러 갑니다. 이 말을 듣고 나는 2년 전에는 알지 못했던 수수께끼의 답을 깨달을 수 있었다. 인간의 목적은 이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현세에서 우리에게 만족을 주시지 않는다. 현세에서는 갖가지 공로를 쌓게 하여 우리가 그 공로를 영원한 천국에서 즐기게 하시려는 것이다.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